은행에서 생긴 일. 아, 엄마!
어? 어, 우리 아들. 고마워. 빨리 왔네.
응, 아는 사람이 차 태워줘서요.
음.
모두 꼼짝 마!
어?
어?
꼼짝 마!
어?
꼼짝 마!
다들 엎드려! 말만 들으면 아무도 안 다친다.
타나, 빨리 엎드려.
엄마 태권도 삼 단이잖아요. 그럼 싸워야죠.
아휴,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저쪽은 가스총이 있잖아.
거기 아줌마 조용히 못해?
아, 네. 아휴, 너 때문에 엄마 혼났잖아. 어, 창피해.
나도 창피해. 엄마 완전 실망이야. 그렇다면 스카이, 은행에 강도가 들었어.
아, 내가 나쁜 느낌 든다고 말했거든.
미안해, 스카이. 좀 도와줘.
알았어요. 은행 강도는 제가 처리할게요. 밖으로 나오면 알려주십시오.
그래, 알았어.
로켓 부스터! 스카이 고무접착 총! 스카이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형님, 금고에 돈이 없는데요.
뭐? 은행에 돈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아, 저희 은행이 오늘 처음 문을 열어서.
아, 거짓말! 처음 문 연 은행에 이렇게 손님이 많아?
그게 오늘 통장을 만들면 사은품으로 압력밥솥을 준다고 했더니.
아이, 이런, 어떡하지? 두목한테 혼날 텐데. 여기 있는 사람들 지갑, 휴대폰 다 뺏어!
아, 안 돼요. 이거 할부도 아직 안 끝났고 연락처랑 셀카 사진 다 들어있는데. 어.
에이, 너 뒤에 숨긴 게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야, 분명히 뒤에 숨겼잖아.
아, 지금 큐브를 돌리면... 아!
에이, 참, 장난감이잖아.
다 뺏었으면 가자.
아, 갑자기 보내면 어떡해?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일단 은행 강도부터 잡아줘. 엄마 휴대폰을 찾아야 된다고.
알았어요.
응? 여보세요?
아저씨, 우리 엄마 휴대폰 돌려주세요.
아이! 에? 너 아까 그 꼬마냐?
안 돌려주면 제 친구가 아저씨 잡으러 갈 거예요.
음. <laughs> 조그맣게 까불고 있어.
신호 잡았어?
이 정도도 못 잡으면 카봇이 아니지. 꽉 잡아요! 날아간다!
어? 은행을 털라고 했지 누가 휴대폰 뺏어오래?
아이, 두목님, 요즘 사람들은 휴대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휴대폰을 찾고 싶으면 돈을 갖고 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
어, 어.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전 별에서 온 스카이입니다.
로봇? 아이고 눈이야.
당신들을 체포합니다.
아니 뭐 체포? 아, 어떻게 좀 해봐 빨리.
흠, 뒤돌려차기!
어, 도망가자.
도망가봤자 소용없습니다.
우와, 스카이 최고! 어? 뒤에 조심해!
응?
이 녀석!
댄디!
차탄이 불렀어. 너 도와주라고. 음.
안 되겠다.
나도 왔다, 스카이.
으아, 저 괴물들은 뭐야?
저요!
응? 이 조그만 녀석이. 이, 야.
내 친구 건들지 마라.
아,
아!
으아, 으아, 으아!
내 휴대폰, 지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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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내 거잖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건 비밀. 잠수함을 구해줘. 우와.
진짜 멋있다.
티비에서 보던 거랑 완전히 달라.
어머, 신기해라.
어?
어?
어, 밤이 됐나? 어두워서 안 보이네.
뭘 모르시는군요. 바닥 깊이 들어가면 빛이 닿질 않아서 어두워요.
어, 어. 아.
어머, 사탄 저기 봐! 괴물이야!
와, 우리 쪽으로 와요.
우와, 어, 빨리 피해요!
위험, 위험, 물 위로 대피하세요. 걱정 마세요. 이건 조난을 체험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laughs> 실제 상황이에요. 잠수함 올라가요. 아니 이런.
좋아, 그렇다면 어, 엄마, 나 화장실.
아, 뭐? 넌 이런 때 그런 게 나와?
<laughs> 누가 나온대. <laughs> 헬로 카봇 도와줘.
난 별에서 온 스카이. 물이다, 물이다, 물이다. 어, 어.
괴물이 잠수함 위에 앉았나 봐.
아저씨 빨리 떨어뜨려요.
아, 알았어요.
안 놓칠 겁니다.
스카이, 우리를 구해줘야지 뭐 하는 거야?
저 물은 처음이에요.
왜? 호크는 수영 잘하던데.
그러면 호크를 부르면 되잖아. 어, 기분 나빠.
하여간 스카이는 도움이 안 된다니까. 헬로 카봇 도와줘.
도움이 필요. 물이다.
으아, 괴물이 하나도 모자라 둘이 붙었나 봐.
아저씨, 빨리 구조 신호 보내세요.
뭘 모르시는군요. 물속에선 신호를 보낼 수가 없어요.
어, 뭐라고요?
으아, 이런, 빨리 물 막아!
카봇 불렀다가 이게 뭐야? 제발 부탁해. 호크, 우리를 구해줘!
이런 transformation!
호크, 우리 좀 빨리 구해줘!
이제야 내 실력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겠군. 에어 부스터!
싫어, 싫어, 싫어.
댄디, 스카이, 빨리 수중 모드를 사용해.
수중 모드, 그게 뭐지? 음!
부스터를 공기로 바꾸면 되잖아.
아하! 된다! 음!
이런 게 있으면 진작 알려주지 그랬어요. 아, 이거 진짜 재밌다!
스카이, 지금 놀 때가 아니잖아. 댄디, 스카이, 레이저를 이용해서 잠수함의 구멍을 막아.
알았다. 음!
어, 호크, 이제 물이 안 들어와.
알았다. 위로 올라간다. 음? 음? 에어 부스터!
어? 아, 이제 살았다. 어, 저건 아까 그 괴물. 호크, 조심해!
댄디, 스카이, 잠수함을 부탁한다. 저 녀석은 내가 맡도록 하지.
무슨 소리? 여긴 내가 맡겠어! 라고 말하고 싶지만 물속이라 양보한다. 음!
카봇의 힘을 보여주겠어. 이야! 아니, 이게 뭐야?
호크, 힘내!
걱정 마, 차탄! 에어 부스터! 터보 스핀! 이 괴물 녀석들 받아라! Body check! 이런... 어? 어? Ultra power kick! 이제 마지막이다! 체스트 토네이도 터보!
아, 아, 아이고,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그래도 이런 경험 아무나 못한다고요.
응.
수지야, 미안해. 여행 데려간다고 해놓고.
아니야, 정말 재밌었어. 괴물도 보고 로봇처럼 생긴 구조대도 봤잖아.
<laughs> 아무튼 수지는 이래서 내가 좋아한다니까. 휴.